사람들은 참 어리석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어떤 물질은 바로 돈이나 사람이 만든 것들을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추구하는 명예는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사람들은 만든 물질을, 자신들이 만든 물질을 보며 자신들이 추구하고 있는 어리석음을 가지고 있죠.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사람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것을 우상으로 만들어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죠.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신 이가 있다고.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저 세상의 기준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그저 사람이 만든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으로 저 세상의 권세에 휘둘리지 않는 믿음을 우리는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시편은 우리에게 그 믿음의 기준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상들의 설명을 지금 4절에서 하고 있기 때문이죠. 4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아멘. 이 우상들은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사람들이 만들었고 사람들이 지었기에 그들은 형태를 갖추고 있으나 아무런 효과도 작용도 못하는 인형에 불과했죠. 그것은 눈의 형태가 있어도 눈이 아니었습니다. 목구멍이 있어도 말조차 못하는 그저 인형인 것이죠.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 거기에 절하고 우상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것들을 만든 자들과 그것을 섬기는 자들에게 둘 다 똑같다고 말하고 있죠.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것이 사람들의 어리석음입니다. 그 인형들이 아무런 능력이 없지만 그렇게라도 빌지 않으면 해소되지 않는 삶의 어려움이 그들을 덮쳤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렇게 빌고 있는 자신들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인형은 그저 인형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러나 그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그들이 참으로 어리석었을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말합니다. 우상 따위가 아니라 진정한 창조주, 거짓된 신이 아니라 참된 신이 있음에 대해서 강력히 선포하고 그 이름을 찬양하고 있죠. 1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아멘. 시인은 그래서 자신들의 행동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인 줄 이 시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오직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 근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들에게 이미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받은 복은 이렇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그는 어디서나 지키시고 어느 상황에서든지 도와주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비는 그 누가 되었든지 상관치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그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우리의 경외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결단할 그때에 가능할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본문은 복을 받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주의 깊게 살펴볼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당장 그것들을 해야 한다는 것을 본문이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죽은 자들, 육체의 죽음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와닿고 계십니까? 죽음에선 결코 노래할 수 없는 것, 이것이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살아있는 동안의 찬양이 중요함을 이 말씀 속에서 전하고 있죠. 우리가 살아서 하나님을 보고 믿고 그 이름을 찬양하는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있는 이 날 동안 하나님께서 도우심을 경험하고 지키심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복입니다. 시인은 그것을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결단할 내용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일생 가운데 무엇보다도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한 촉구였던 것이죠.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문제는 우리는 이 문제에서 이미 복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만든 우상, 돈이나 명예, 그 어떠한 가짜 인형 따위의 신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가 우리의 죄를 속죄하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신 모든 복에 대해 감사함으로 믿음을 고백하자. 이제 우리는 모두 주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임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임을 깨닫고 살아가게 하고 계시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지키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우리는 저 세상과 전혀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야 할 것이죠. 저 가짜 돈과 명예 등등의 모든 우상 따위에게 이제 휘둘리지 않을 기준이 우리에게 세워졌습니다. 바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며 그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에 대한 기준이죠. 그래서 주의 이름을 송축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것, 이것으로 우리가 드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말로 언제나 정말 내 살아있는 모든 일생 동안 하나님의 영광을, 주의 이름을 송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